저는 박순자입니다. 올해로 일흔여섯 살이 되었죠. 세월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지나갔는지 때로는 믿기지 않을 때가 있어요. 젊었을 때는 참 바빴어요. 남편이 병으로 일찍 떠나고 두 아들과 딸을 혼자 키워야 했거든요. 그때는 정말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어요. 가게를 운영하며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죠. 가게 문 닫으면 자식들 밥 챙기고 숙제 봐주고 또 아침이면 다시 가게로 나가고 그렇게 시간이 흘렀어요. 특히 큰딸은 제 자랑이었어요. 공부도 참 잘했고 항상 바른 소리만 하는 아이였죠. 그 아이만 보면 정말 힘이 났습니다. 다른 애들도 착했지만 큰딸은 특히나 제가 기대를 많이 걸었죠. 그래서 결혼할 때도 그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었어요. 딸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걸 보면서 제 인생이 결실을 맺은 것 같았죠. 그런데 그 행복이 오래 가지 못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큰딸이 결혼할 때 처음 만난 사위는 정말 든든했어요. 결혼식장에서 처음 인사할 때 참 예의 바르고 성실해 보였거든요. 그때 사위는 딸에게 참 잘해줬어요. 저한테도 장모님, 딸 잘 돌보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하며 웃는 모습을 보면서 안심이 되더군요. 그때만 해도 사위가 우리 가족의 든든한 기둥이 될 거라 생각했어요. 그 믿음이 틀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. 처음부터 뭔가 이상한 징후를 느낄 순 없었어요. 다들 잘 지내고 결혼식 날도 화목했으니까요. 딸과 사위가 서로 아끼는 모습이 보기 좋았고 저도 그날 정말 행복했죠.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완벽해 보였어요. 하지만 사람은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는 걸 이제야 알게 되었어요. 딸이 첫 손주를 낳고 난 뒤에는 제 삶이 조금 바뀌었어요. 딸이 많이 힘들어했죠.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고 손주 돌보는 게 얼마나 힘든지 제가 잘 알았기에 도와주고 싶었어요. 그래서 아침마다 딸네 집으로 가서 손주를 돌봤죠. 그 아이가 저를 얼마나 잘 따랐는지 몰라요. 아침에 도착하면 항상 웃는 얼굴로 저를 반겨줬어요. 그 미소에 피곤함도 잊었죠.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사위가 저를 대하는 태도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. 처음엔 단순히 피곤한가 싶었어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집에 올 때마다 사위의 표정이 조금씩 굳어가더군요. 나중에는 제가 집에 들어설 때마다 뭔가 불편한 듯이 쳐다보더라고요. 사위의 그런 태도가 저를 점점 불안하게 만들었어요. 이젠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문제가 됐죠. 그날은 평소처럼 딸네 집에서 손주를 돌보며 하루를 보내고 있었어요. 주방에서 간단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죠. 손주가 좋아하는 반찬도 만들고 딸이 퇴근하면 함께 먹으려고 부엌에 서 있던 그때였어요. 갑자기 사위가 다가오더니 차가운 목소리로 저에게 한마디 하더군요. 장모님, 저희 가정에 너무 깊이 관여하지 마세요. 저희도 알아서 할 수 있어요. 순간 손이 멈추고 머리가 멍해졌어요. 그 말이 뭐랄까요. 가슴 깊이 비수처럼 꽂혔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도와줬던 모든 일이 사위에게는 그저 귀찮은 짐이었나 봅니다. 제가 그동안 딸과 손주를 위해 쏟아부었던 시간과 정성이 모두 무시된 것 같았죠. 그 말을 들으면서 손에 들고 있던 주걱을 놓을 뻔했어요. 부엌에 퍼지는 음식 냄새조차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았어요. 며칠 뒤 딸이 조심스러운 표정으로 저에게 다가왔어요. 딸이 저에게 걱정스럽게 말하더군요. 사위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제가 너무 자주 오는 게 부담스럽다고요. 딸은 저를 이해하려고 애쓰는 것 같았지만 결국 남편 편을 들어주고 있었어요. 엄마, 조금 물러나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라는 말이 떨어지자 마음속에 서늘한 바람이 불었어요. 딸이 그런 말을 할 줄은 상상도 못했죠. 그 순간 모든 것이 달라 보이더군요. 딸도 더 이상 내 편이 아니구나. 그 생각이 들자 목이 메었어요. 그때 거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차갑게 느껴졌어요. 딸은 저를 걱정해주는 듯했지만 마음 한편에선 저를 밀어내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죠. 눈앞에서 딸이 멀어지는 것 같았어요. 딸의 말은 날카로운 유리 조각처럼 제 마음을 찢어놓았어요. 손주와 함께하는 시간은 제 삶에서 큰 기쁨이었어요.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위가 제가 손주와 함께 있는 걸 불편해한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. 놀이터에서 손주를 데리고 놀고 있으면 사위가 서둘러 데리러 오곤 했어요. 장모님, 이제 그만 들어가세요. 라는 말이 늘 가시처럼 들려왔죠. 손주와 함께하는 시간이 짧아지면서 사위가 나를 멀리하려 한다는 느낌이 더 강해졌어요. 그날도 손주와 놀이터에서 놀이기구를 타며 웃고 있었는데 사위가 멀리서 저를 보고는 인상을 쓰며 다가왔어요. 그 순간 더 이상 제가 손주와 함께하는 시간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확실히 느꼈어요. 그때부터 사위가 나에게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불길한 예감이 들기 시작했죠. 그날은 정말 평소와 다를 바 없는 하루였어요. 딸은 일을 보러 나갔고 집에는 저와 사위, 그리고 손주만 남아 있었죠. 저는 평소처럼 청소를 하고 있었고 사위는 손주와 놀고 있었어요. 저는 아무 생각 없이 거실을 정리하다가 우연히 사위의 휴대폰을 보게 되었어요. 사실 휴대폰을 볼 생각은 없었는데 화면이 켜져 있더군요. 딱 그때 메시지에 알림이 뜨는 걸 봤어요. 솔직히 처음엔 무심코 봤지만 그 내용을 보고 나서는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 없었어요. 메시지에 적힌 문장들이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. 다른 여자와 주고받은 문자가 선명하게 떠 있었어요. 그 순간 머리가 하얘지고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. 사위가 딸을 배신하고 있었던 거죠. 그 메시지에 담긴 내용은 정말 상상도 못할 정도로 끔찍했어요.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?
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. 손이 떨려서 그 휴대폰을 놓칠 뻔했어요. 그 순간 방 안이 너무 조용했어요. 손주가 웃고 떠드는 소리도 사위가 장난치는 모습도 더 이상 들리지 않았어요. 그냥 그 메시지와 사위가 보여준 진실이 저를 완전히 압도해버렸습니다. 몇 초였을까? 그 순간이 너무나 길게 느껴졌어요. 그날 저녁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. 저는 그 휴대폰을 들고 사위에게 다가갔습니다. 사위가 식탁에 앉아 있었는데 저는 그 사람에게 다가가 물었어요. 이게 뭐냐? 어떻게 딸을 배신할 수 있냐고요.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. 하지만 사위는 전혀 미동도 하지 않더군요. 그 사람이 저를 어떻게 대할까 걱정이었는데 그 반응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. 그 사람은 제 얼굴을 바라보지도 않고 태연하게 말하더군요. 장모님, 이건 저희 가정사입니다. 관여하지 마세요. 그 말이 얼마나 뻔뻔하게 들렸는지요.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이 사람을 가족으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 있냐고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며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차오르더군요. 그 순간 저는 마음 깊숙이 복수를 다짐했어요. 그때 창밖으로 불어오는 바람이 유난히 싸늘했어요. 저와 사위의 사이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고 저는 그 순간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어요. 딸을 위해서라도 이 사람을 용서할 수 없겠다는 결심이 확고해졌습니다. 딸에게 이 사실을 알리기 전까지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. 딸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을지 그걸 생각하니 차마 말할 용기가 나지 않더군요. 하지만 진실을 숨길 수는 없었어요. 그래서 어느 날 딸에게 모든 사실을 알리기로 마음먹었어요. 딸에게 그날 사위의 휴대폰에서 봤던 메시지를 보여주었어요. 처음에는 딸이 믿지 못하는 눈치였어요. 당연하죠. 딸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믿었던 사람이니까요. 하지만 제가 그 증거를 보여주자 딸은 그때서야 모든 걸 받아들였어요. 눈물이 차오르는 딸의 얼굴을 보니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어요. 딸은 그 순간 충격에 빠져 아무 말도 못했어요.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리는 딸의 모습을 보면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저 딸의 곁에 있어주는 것뿐이었죠. 딸이 얼마나 고통스러워하는지 그 모습을 보고 나니 사위에게 복수하겠다는 결심이 더 확고해졌습니다. 이 사람에게 딸이 받은 고통을 똑같이 돌려줄 수밖에 없다고 그때 마음을 다잡았어요. 딸의 눈물을 보고 나니 더 이상은 참을 수 없겠더군요. 사위에게 복수할 날이 머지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날도 딸네 집에 있던 때였어요. 사위와의 대면 후 저는 딸에게서 사위의 변명과 딸의 눈물 섞인 설득을 들으면서 참아왔던 감정들이 하나씩 터져나가고 있었죠. 그동안은 손주를 돌보며 그들의 가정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고 싶어 했던 마음이 무색해졌어요. 사위는 그런 제 마음을 짓밟고도 부족해 오히려 저를 탓하기 시작했어요. 장모님이 우리 가정을 망치고 있어요. 이혼할 거면 장모님이 책임지세요. 그 말이 정말 나를 벼랑 끝으로 밀어붙였어요. 사위의 그 뻔뻔한 태도에 저도 순간적으로 말을 잃었습니다. 저는 그가 이혼을 언급하며 모든 책임을 저에게 떠넘기려는 의도에 놀랐습니다. 마치 모든 문제의 원인은 나라는 식으로 말이죠. 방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. 그 사람은 끝까지 자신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. 마치 이 모든 문제가 나 때문이라는 듯한 그 뻔뻔함에 가슴 속에 분노가 쌓였죠. 잠깐 멍하니 서 있다가 마음이 차갑게 식어갔어요. 눈앞이 흐려지고 머릿속에서 하나의 결심이 또렷해졌어요. 이대로 물러서면 안 된다. 더는 참을 수 없다. 그때부터 저도 모든 걸 걸고 이 사람에게 맞서기로 했어요. 이제까지는 딸과 손주를 위해 참아왔지만 이젠 나도 무너질 대로 무너졌습니다. 더 이상 이 사람의 무책임한 행동을 두고 볼 수 없었죠. 딸은 이 상황에서 더 이상 나약하게 흔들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사위와의 이혼 문제로 딸이 계속 고통받는 걸 지켜보는 것이 제일 힘들었어요. 어느 날 밤 딸이 눈물을 흘리며 내게 말했어요. 엄마, 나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그 사람과 계속 함께하는 게 맞을까요? 딸의 그 한마디에 저는 결심을 굳혔어요. 더 이상 딸이 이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도록 제가 나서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딸의 눈물이 너무나 아팠어요. 그때 딸을 꼭 안아주며 말했죠. 이젠 내가 그 사람에게서 벗어나야 해. 그건 너를 위한 결정이야. 그 순간 딸의 고통을 끝내기 위해, 그리고 우리 둘 다 새로운 삶을 찾기 위해서 사위와의 싸움을 끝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딸을 지키는 게 엄마로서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일이라는 걸 깨달았죠. 그 사람이 딸에게 준 상처와 고통을 그대로 돌려주겠다고 마음을 굳혔습니다. 그날 밤 창문 밖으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이 딸의 눈물을 씻어가듯 시리게 불어왔어요. 방 안에 퍼지는 조용한 긴장감 속에서 딸을 꼭 안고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. 이젠 내가 나설 때가 됐다고요. 며칠 뒤 사위에게 마지막 경고를 했습니다. 그날 집안이 조용할 때를 기다려 사위와 단둘이 마주 앉았죠. 사위는 여전히 나를 우습게 본다는 듯한 표정이었어요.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이 사람에게 다시 한번 제대로 된 경고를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죠. 저는 사위에게 차분히 말했어요. 너의 모든 잘못을 세상에 알릴 거야. 내가 내 딸에게 준 상처와 고통을 그대로 돌려주겠어. 그 말을 들은 순간 사위의 표정이 순간 굳었어요. 처음으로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. 그도 이젠 제가 더 이상 참지 않을 거라는 걸 느꼈겠죠. 그의 눈빛이 흔들리는 걸 보고 저는 마음속으로 더 확신이 섰어요. 내가 사위에게 가한 경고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길 것이라고요. 그 순간 방 안의 공기가 달라졌어요. 사위는 당황했지만 끝까지 버티려는 표정이었어요. 하지만 저는 그가 어떻게 반응하든 상관없었어요. 이미 마음은 굳었고 이제 행동만 남았으니까요. 사위에게 더 이상 물러설 자리는 없었습니다. 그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어요. 너는 나를 만만하게 봤겠지만 이제 내가 너에게 복수를 시작할 거야. 그 말에 그는 한 걸음 물러섰지만 저는 단호하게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. 사위의 불륜을 알게 된 순간부터 저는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었어요. 그 사람이 저지른 잘못을 세상에 알릴 때가 온 거죠. 그의 불륜 사실을 은밀하게 알릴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. 첫 번째로 그의 직장 동료들과 그가 속한 커뮤니티 사람들에게 소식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. 사위는 평소에 평판이 좋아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고 있었죠. 하지만 그가 저지른 일들이 알려지면 어떤 결과가 나올지 뻔했어요. 저는 그 사실을 작은 이야기로 시작했어요. 그 사람이 딸을 배신했다는 얘기 들었나요? 이런 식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조심스레 이야기했죠. 처음에는 사람들도 믿지 않았어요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둘씩 그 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더군요. 사위의 불륜 소식은 사무실 안팎으로 빠르게 퍼졌고 그의 평판은 급격히 무너져갔어요. 그는 더 이상 존경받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사람들은 그를 멀리하기 시작했고 점점 그의 사회적 지위가 흔들리기 시작했어요. 그가 받은 고통을 보며 저는 묘한 쾌감을 느꼈습니다. 그가 딸에게 준 상처를 되돌려주고 있다는 생각에 마음 한구석이 시원해졌죠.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들이 조금씩 해소되는 듯했어요. 하지만 복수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. 이제 그가 당한 일을 세상 모든 이가 알게 할 차례였으니까요. 딸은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. 처음엔 너무나 혼란스러워했죠. 사위가 저지른 일을 알고도 믿기 힘들어하던 딸이었지만 제가 모든 걸 증명해 보인 후에야 딸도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. 그동안 사위의 거짓말에 속고 살아왔던 시간이 떠올랐을 거예요. 딸은 그제서야 깨닫기 시작했죠. 그 남자와 더 이상 함께 살 수 없다는 거려. 어느 날 딸이 저에게 조용히 말했어요. 엄마, 이제 그 사람과는 끝내야 할 것 같아요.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요. 딸의 목소리에는 결심이 담겨 있었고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그 말을 들으면서도 저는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. 딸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상상조차 할 수 없었죠. 하지만 딸이 이제 자신의 삶을 지키기 위해 나서는 모습을 보며 저는 그 결정을 지지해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. 이혼을 결심한 딸은 그동안 자신을 억누르고 있었던 모든 감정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. 그 사람에게 더 이상 속지 않겠다고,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겠다고 말하는 딸을 보며 저는 차분하게 고개를 끄덕였죠. 딸이 자신의 삶을 다시 찾는 과정을 보며 저는 안도할 수 있었습니다. 사위는 결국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. 딸도 직장도 그의 신뢰도 모두 무너졌죠. 그 사람의 삶은 하루아침에 뒤집혔습니다. 주변 사람들은 그를 더 이상 존경하지 않았고 그는 외면받기 시작했어요. 점차 사람들과의 관계도 끊기고 그는 고독 속에 빠져들어갔죠. 처음에는 저를 탓하던 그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서 자신이 저지른 잘못을 깨닫게 된 듯했습니다. 하지만 그 깨달음이 너무 늦었죠. 한번 무너진 평판과 관계는 다시 회복될 수 없었어요. 그는 아무리 후회해도 되돌릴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. 나는 멀리서 그가 혼자 앉아 후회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. 하지만 제 마음은 그에게 전혀 연민을 느끼지 않았습니다. 그가 저와 딸에게 준 고통을 생각하면 그가 당한 일은 그저 당연한 결과라고 느껴졌어요. 그의 고독한 모습은 제게 아무런 감정을 불러일으키지 않았습니다. 저는 단호하게 결심한 대로 그에게 더 이상 관여하지 않기로 했어요. 그가 받은 결과는 그 스스로 만든 것이니까요. 그는 이제 더 이상 우리 가족의 일부가 아니었고 저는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. 이번 사건을 겪고 나니 부모로서 자식을 지켜야 할 순간이 분명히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. 평생 딸을 위해 헌신해온 삶이었지만 이번만큼은 내 딸을 보호하기 위해 더욱 강하게 나서야 했죠. 딸이 사위에게 속고 고통받고 있을 때 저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. 그게 부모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사랑이라고 생각했어요. 딸이 더 이상 잘못된 관계에서 고통받지 않도록 저는 끝까지 싸웠습니다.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 결단을 내리지 않았다면 딸은 여전히 그 사람에게 속아 살았을지도 몰라요. 하지만 저는 딸을 지켜냈고 결국 딸은 그 고통스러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었죠. 부모도 때로는 자식을 위해 어떤 대가라도 치를 각오를 해야 한다는 걸 다시금 느꼈습니다. 그게 가족이고 부모로서 해야 할 일이라는 걸요. 그렇지만 이번 일을 통해 깨달은 또 한 가지가 있어요. 자식에게 모든 것을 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. 저는 평생을 딸을 위해 살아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. 자식도 결국 자신만의 인생을 살아야 하듯 부모도 그들의 삶을 온전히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딸을 위해 많은 걸 희생했지만 이젠 저 자신을 위해 살 때가 된 거죠. 딸은 이혼 후 자신만의 삶을 찾아가고 있었고 저는 이제 더 이상 딸에게 모든 걸 쏟을 필요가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. 자식도 스스로 설 수 있게 놔두는 게 진정한 사랑일 때가 있는 법이죠. 그래서 저는 이제 나를 위해 살기로 결심했어요.